디자인을 원하십니까? 제품디자인공학과에 오십시오. 취업을 원하십니까? 제품디자인공학과로 오십시오. 여러분들 꿈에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품디자인공학과 신민섭 교수입니다. 저희는 저뿐만 아니라 박학재 교수님, 이동열 교수님 세 분의 교수님이 계시고요. 그 외에 강의를 나오시는 여러 교수님들이 계십니다. 저희 과는 크게 두 개의 분류로 나눌 수 있고요. 조금 더 세분화되면은 세 개의 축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개는 바로 제품 디자인과 실내 건축 디자인입니다. 그 제품 디자인 안에서는요, 신발 디자인과 방위산업 디자인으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취업은 현재 저희가 많이 특성화되어 있는 게 신발 분야입니다. 그래서 신발 분야에서는 데상트, EXR, 트렉스타, 프로월드컵, 프로스펙스 등의 많은 선배들이 진출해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 1, 2학년들은요, 흥미 위주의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갑자기 3, 4학년들은 실무 위주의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이게 바로 저희 과의 장점입니다. 얼마 전에 취업한 동문의 영상이 있는데 한번 다 같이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동의대학교 제품디자인공학과 19학번 졸업생 이태윤입니다. 저는 올해 초 40년 전통의 한국 신발 브랜드 건종에 조기 취업을 해서 현재는 프로월드컵 사업부 소속으로 디자인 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중국 취안저우 진강에 위치한 R&D 센터에서 차기 시즌 디자인 개발 연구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현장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건 무엇보다도 저희 학과 교수님들의 진심 어린 취업 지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트폴리오부터 세심한 피드백, 실무 연결과 관련한 학생 한 명 한 명의 진로를 위해 아낌없이 헌신해주신 저희 교수님 덕분에 저 역시 진로를 구체화하고 또 준비해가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학과는 실무 중심의 교육에 강합니다. 실습 위주의 수업과 또 산업체와 연계한 현장에서 바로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력과 또 감각을 기를 수가 있고, 그 덕분에 실제 업무에 빠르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 차원에서의 관련 자격증 취득 교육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졸업 이후에도 실무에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역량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실무에 강한 디자이너로 성장하고 싶은 분들, 제품 디자인 학과를 통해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여러분들께 훌륭한 길잡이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